FLEX 하니까 얘기한 건데 오늘만 20만 원 썼습니다. 유니폼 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유니폼이 되게 다양하게 나와요. 어쩌다 보니까 10벌이 조금 넘어가더라고요, 유니폼이. 근데 벌써 올해만 한 120만 원?
야구장에.
예, 야구장에 한 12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
내가 야구를 좋아하면서 내 평생 얼마만큼 이렇게 투자를 했다.
엄청 비싼 물건을 샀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엄청 비싼 경기를 사서 가봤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한 경기 한 경기가 모이면 꽤나 큰 금액이 되더라고요.
음.
또 유니폼도 제가 지금 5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도 생각보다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.
음. 오!
내돈내산?
엄마 돈 내 산.
<laughs> 하나님처럼 뭔가 막 많이 사지는 않았는데 주변 친구들 보니까 막 포토카드 사는 친구들도 많고 뭐 수건 사는 친구들도 많고 하더라고요.
<laughs>
근데 저는 약간 로망같이 해외 야구를 봐보고 싶다? 이런 생각은 있습니다. 그쵸?
저도 지금은 약간 머플러 사고 머리띠 사고 그쵸, 이런 거 하지만 나중에는 제가 직접 돈을 번다면 해외 야구를 직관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.
직관 가고 딱. 응, 응.
메이저리그를
또 이정후 선수 부상이라던데 빨리 나으세요.
<laughs> 빨리 나으세요.
<laughs> 이 메시지가 닿기를. <laughs>
타키를.
오늘 두산베어스가 진짜 오래간만에 망그러진 곰이라는 그 캐릭터랑 콜라보레이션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2시에 그게 오픈이었거든요. FLEX 하니까 얘기한 건데 오늘만 20만 원 썼습니다. 유니폼 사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유니폼이 되게 다양하게 나와요. 어쩌다 보니까 10벌이 조금 넘어가더라고요, 유니폼이. 근데 11만 원 정도라고 생각을 했어요. 두산베어스가 진짜 싼 편이거든요. 또 기아타이거즈 되게 비싸기로 유명한데 <laughs> 근데 10벌이 조금 넘어가니까 벌써 저는 내돈내산으로 100만 원을 조금 넘게 썼더라고요.
아, 이 앱 너무 비싸요.
원정석이나 이런 데 가면 너무 비싸요. 너무 비싸가지고 벌써 올해만 한 120만 원?
야구장에.
예, 야구장에 한 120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그 망그러진 곰 유니폼은 타팀 팬이 봐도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진짜 안 살 수가 없겠던데요?
오늘만 20만 원 썼습니다. 요즘에는 야구장도 flex를 하려면 또 잘해야 돼요. 이게 너무 빨리 팔려서 LG 트윈스 빠더너스랑 한 것도 엄청 빨리 팔렸고 이번에 두산베어스랑 망그러진 곰이랑 할 때도 엄청 빨리 팔려가지고 잘 해야 되더라고요.
맞아.
그래서 맞아요.
돈이 있어도 flex를 하지 못합니다.
내가 지갑 이렇게 있는데 왜 안 가져가니? 내 돈 왜 안 가져가니?
그니까요.
그리고 요즘에는 개문 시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오실 때 개문 시간에 맞춰서 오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 왜냐면 개문 시간에 맞춰서 오시면 선수들 몸 푸는 것도 볼 수 있고 한정판이나 요즘 두산베어스에서 또 레고나 장패드 이런 다양한 이벤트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편리하게 조금 더 수월하게 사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
야구를 위해서 이 정도까지 쓰겠다.
일단 돈을 많이 모아서 해외 야구를 가고 싶은데, 네.
돈이 있다는 전제하에.
돈이 있다는 하에?
아, 너무 좋다. 돈이 있으면 저 다 쓰죠.
그러면 그쵸, 다 쓰죠.
<laughs> 맨날 테이블석
그냥.
아니,
가죠.
그쵸.
그런 현실적인 수준에서 만약에.
<laughs> 저는 제가 경제 활동을 한다면 서울 시리즈 같은 게 열렸을 때 망설이지 않고 결제를 할 것 같습니다.
네. FLEX? 저는 교통비 있으면 좋겠어요. 광주까지 갈 수 있는. 근데 그게 상당히 비싸거든요.
맞아요.
네.
저도 광주 자주 가고 또 본가에 있을 때는 대전을 되게 많이 갔거든요.
그쵸.
이런 교통비도 쏠쏠하게.
그럼 만약에 KTX 평생 무료 이용권이 생겼어.
그럼 그것도 주셔야죠. 챔피언스 무료 이용권. <laughs> 이거 주세요.
이거 주세요.
<laughs> FLEX?
입장권.
앞으로 야친자에서 다양한 주제, 더 야구 팬들이라면 공감할 주제 더 많이 많이 다룰 생각이고요. 여러분과 다가갈 수 있는 기회도 많이 많이 있으니까 조금 더 더 관심 가져주시고요. 황인찬도 관심 가져주시고요. 앞으로 야친자 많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.
안녕.